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학과 이희을입니다. 오늘은 이 보시면 여기 있죠? 전시 기획을 좀 이 여기 밑에 있는 친구들과 같이 좀 해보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저기 김상혁 군입니다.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학과 김상혁입니다.
예, 저 젊은 친구들이거든요. 자, 다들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 나와.
<laughs> 여기 이렇게 유튜브 출연한 적이 별로 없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좀, 좀 뻣뻣할 수 있어요. 지금 저도 좀 뻣뻣하긴 한데 뭐 다들 이해하시리라 생각하고 회의하는 거랑 또 이렇게 하는 걸 좀 찍어볼까 합니다.
톤 차이가 엄청나네.
야, 이제 하필 여기 또 white and black이잖아.
검고, 예, 검고 하얗고. 야,
자, 그러면은 슬슬 해볼까?
저 배경화면 바꿨어요.
오, 짬부가 더 귀여워졌네?
짱 귀엽죠?
아, 그거 맞네.
생가시 행방불명 차예요.
음,
아, 뭔가 어디서 낯익다 했더니.
다음에 또 보자.
생가칠은 초반에 나왔던 그 아우디 자동차가 피피엘이었다는 거.
아, 진짜로?
어, 진짜?
<laughs>
아, 네, 아우디는 괜찮지.
아, 아우디 못 참지.
자, 하여튼 다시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괜찮아. 이런 것도 다 들어갈 거니까.
아,
집행 예산 먼저 시작을 하는데, 일단 대관료 삼십만 원 회비를 거두면은 사실 십만, 십만, 십만 거두면 너희들이 좀 부담이 될 수 있긴 하지만 너희들 맥 운영까지 같이 얘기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오늘은 거기까지 얘기하는 걸로 오늘 회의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이연주 선생님께서 이제 바로 회의 주제를
아, 근데 제가 이거 기획을 많이는 못했어요.
예.
시간이 별로 없어서.
어,
어제도 저녁에 제가 집행부 회의 갔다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선배 그거 먼저 물어보고 싶어요. 선배 색깔 이렇게 해주, 생각해 주셨잖아요.
아, 그렇지.
만약에 선배 글처럼 하려면 이제 선배 부분에서는 그 얘기 있었잖아요.
응.
이거 경문하고 성명서랑 그 정현애 씨가 했던 그 자료나 뭐 내용들이나 그런 건 있어요. 자료.
정현애 씨가 뭐 쓴 다른 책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야?
어. 그렇지, 뭐, 회, 회고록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증언집, 아니면 뭐 기사로
음, 아, 뭐 그런 것도 괜찮고.
음, 그거는 내가 찾아볼게.
남겨진 뭐 이런 거.
기사가 있을 거야.
정현애, 김상윤, 초반에 녹두서점을 이렇게 열었다. 이런 이야기밖에 없어서 이거 컬러로 나타내기에는 쉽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어.
오케이.
음.
나는 첫 번째 여기 내 파트 색깔 정했어.
뭐야?
여기 그냥 흰색이야.
여긴 아예 흰색?
음, 그렇지.
도화지 같은.
백지색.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파트 때 이제 주황색이 주황색이 한 삼십 정도
이건 제가 한 번 더 추려야 돼.
아, 한 번 더 줄인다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이게 컬러만으로도 느껴지지 않아요?
그, 이거 근데 너희가 작품을 만든다기보다는 시안을 갖고 내 거, 내가 지금 만든 작품 초안이랑 그랑 비교를 해봐야 돼.
아예 우리가 작정하고 야 우리, 우리는 이거 다 똑같이 이거 컬러건 다 통일할 거야 이게 아니라면은 너희들이 발산하는 그 내용들을 먼저 본 다음에 그거랑 비교를 딱 해놓고 아 이게 컬러감이 어느 정도가 recy 어느 정도가 반복이 되는구나를 파악을 한 다음에 이걸 recycle 시킬지 아니면 다르게 하더라도 이게 반복된 가는 걸 어떻게 암시를 해준다는 뭔가 장치가 있어줘야 된다는 거지.
그렇지.
물론 그건 저도 잘 몰라요. 저도 이런 거 처음 해보니까. 그래서 이 초안 완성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사실 그래서 오늘 완성시키고 싶긴 해. 그거를 어느 정도까지는. 약간 사이클 이거 맞지? 확실히? 아, 요즘 진짜 머리 진짜 이렇게 빠가 된 것 같은 거 느껴져가지고. 석사가 master degree잖아. 그래서 마스터를 찌- 쳐야 되거든? 마스터인데 뭔가 이상해. 보니까 메타라고 친 거야. 에스 어, 김상엽 씨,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좌절하고 있습니다.
좌절이요? 어, 왜요?
어, 자료나 사진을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다 찾아보고 그랬는데도 잘 안 나와가지고 어떤 키워드로 다시 찾아봐야 될까 이런 것들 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 아, 음, 약간 지금 내가 뭔가 일을 하고 있는데 좀 뭔가 막힌 느낌이 든다.
그렇죠.
아, 그렇죠. 일하면서 그런 게 없을 수는 없으니까요. 네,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저요?
네.
전 이제 기획을 맡아서 이 글에서 감성들을 어떻게 최대한으로 살릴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네. 어, 감동을 살린다.
Yes.
아, 좀 어려운 작업이 될 텐데 지금 뭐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어렵고 재밌어요.
다 어렵고 재밌다. 어, 약간 이거 시킨 사람한테 한마디. <laughs>
어, 아무 말, 아무 말.
아, 오케이.
굳이?
감사합니다. 아, 네, 여기서 그 또, 아, 유튜브니까 험한 소리 할 수는 없겠지, 그치? 뭐 하고 계십니까?
저요?
예.
혼이 나가서 뭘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왜 혼이 나갔어요? 왜?
수업, 수업 듣고 바로 회의 오니까 죽을 것 같습니다.
왜 때문에? 아, 아, 그쵸. 방금 수업 듣고 왔다 그러셨지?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 이 친구 약간 좀 영상 찍힌 거 좋아하시나 보네요.
예. 관종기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뿌띠 관종.
예.
A few moments later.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나왔죠. 저녁 뭐 드실 거예요?
그렇지.
그, 김상혁 후배님, 저녁
꿈이.
예.
혹시 생각해둔 거 있으세요?
저 국물 있는 면이 먹고 싶어요.
어, 국물 있는 면.
음,
여기 여러분들에게 또 물어보겠습니다.
국물 있는 면 좋죠.
저도 찬성.
오케이.
따끈따끈. 아.
따끈따끈. 오케이. 저녁 뭐 먹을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여기 한번 보시고. 잠깐만. 오, 안 나와. <laughs> 야, 이거 앵글 어떻게 잡니? 잠깐만.
제가 땡.
제가 들어가면 됩니다.
어, 일단 여러분 이렇게 하고 <laughs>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혼자 못 빠지겠다. 일로, 일로 좀 더.
국물 있는 면 찾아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보자.